안녕하세요. 배창효 목사입니다. 우리 멀티 꿈의 교회는요, 예배자로 한 달 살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배. 예배를 영어로 하면 worship이죠. 이 worship은 가치 그리고 신분 자격이 합쳐진 단어예요. 그래서 어떤 것을 가치 있게 여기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성도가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뭐냐 하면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이 많이 있죠. 돈도 있고 성공도 있고 명예, 편안함, 인정받는 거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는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이 가장 귀하십니다라고 고백하죠. 하나님이 가장 가치 있는 분이심을 선언하고 그 가치를 따라 살아내는 것이 바로 예배예요. 사실 우리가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그것이 우리 인생을 이끌잖아요. 그렇다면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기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의 성공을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질문이죠. 당신에게는 어떤 것이 가장 가치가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디모데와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가치 있는 삶을 하나 권면하죠. 뭐냐 하면 삼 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예요. 이 땅에서 가치 있는 삶은 예수의 좋은 병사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복음을 가지고 품고 있는 성도들의 인생은 단순히 여행자가 아니잖아요. 예수의 좋은 병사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 이 병사, 병사의 가치는 뭘까요? 병사는 국민과 나라를 지키는 것에 대한 명예와 충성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삼죠. 때로는 목숨보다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예수의 좋은 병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중요하게 여기죠. 그리고 복음을 전하죠. 교회를 지키죠. 믿음의 가정을 세우는 삶을 삽니다. 자, 그런데 병사의 독특한 특징이 하나 있어요. 언제든지 상부의 명령이 떨어지면 생사가 오가는 전쟁터로 출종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절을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다. 이 말은 가치를 위해 자기 목숨을 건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도요, 소중하고 고귀한 가치를 지키고자 목숨을 걸거나 아니 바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녀가 위험에 빠졌어요. 그러면 부모는 그 자녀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자녀를 위해서 목숨을 겁니다. 모든 것을 걸어요. 왜냐하면 자녀가 가장 소중한 가치라고 여기기 때문이죠. 그뿐 아니라 소방관들을 보세요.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화염 속으로 들어갑니다. 잔혹한 범인을 막아서는 경찰들, 어떻게 하면 시민을 보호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 어려움을 선택하죠. 이들은 위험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자기 목숨보다도 지켜야 할 가치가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고 사역하는 선교사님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어떠십니까? 우리를 무엇보다도 가치 있게 여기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목숨까지도 주셨어요. 가치를 따라 사는 사람은요, 세상의 편안함보다도 더 큰 이유와 목적을 품고 살아갑니다. 그 이유와 목적이 그의 삶의 방향이 되죠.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부탁합니다. 디모데가 살아갈 방향이에요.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이 말씀을 복음을 전달한다 라고 하는 말씀 이상이에요. 가치를 전수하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세상은 물질과 성공, 효율과 편리를 최고의 가치로 여깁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가장 소중한 가치로 두라고 말하고 있죠. 그 복음이야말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생명이고 능력이고 회복이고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예수의 좋은 군사로 살라고 하는 이유 있다고 한다면 사 절 하반절에 있습니다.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성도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입니다. 병사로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성도는 세상의 명예를 위해서 싸우는 병사가 아니잖아요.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살려주신 그 주님, 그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싸우는 병사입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존재의 이유고 우리가 따라야 할 가치입니다. 그렇잖아요. 가치는 방향을 결정하죠. 그리고 그 방향은 우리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성도들의 진정한 성공은 나를 세우고 나를 알리는 것, 그거 아니잖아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물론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가치를 따르는 삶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때로는 손해처럼 보이기도 하고 외로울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이 말 속에는 이 디모데를 사랑하는 마음과 또 긴박함이 함께 들어있어요. 네가 주님을 가치 있게 여기고 살아갈 때 이 세상은 너를 가만히 두지 않을 거다. 그것을 잘 알고 오직 주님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담대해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확신이 있다고 한다면요, 비록 길이 험해도요, 우리의 가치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의 은혜가 내 삶에 충만하잖아요. 그러면 그 소중한 가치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도 보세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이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주님은 영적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그 삶이요, 헛된 삶이 아니라는 것을 보증하시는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참는 자에게는 영광이 있고요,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는 왕의 자리가 준비되어 있음을 믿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알티인 여러분, 하나님을요 가장 가치 있게 여길 때 우리의 삶의 중심은 바로 섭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마지막에 표현하죠. 주는 항상 기쁘시다고요. 세상은 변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흔들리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변치 않는 신실하신 분이시죠. 믿을 만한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가치의 중심을 어디에다 둬요? 주님께 두시고요. 주님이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이 세상에서 단순히 그냥 남보다 잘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소중한 가치를 따라 사는 삶이 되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가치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예배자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요, 가장 가치가 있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좋은 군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예배자로 한 달 살기를 통해서 무엇이 가장 가치 있는 삶인지를 발견하게 하시고 그 가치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가치 있는 삶, 예수의 좋은 군사로 살아가는 삶, 이 삶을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구석까지 감찰하시며 나를 응원하시는 분, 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나의.